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8월 셋째 주 예배드릴 우리 준비 다 되었나요? 그래도 많은 더위들이 좀 물러가고 시원한 바람도 불어요. 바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우리 주님 찬양합시다. 주님 찬양할래요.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시작!
좁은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좁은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예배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열심히 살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온전히 살지 못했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 가운데 더욱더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더운 여름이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더위에 너무 힘들었지만 가을에 풍성한 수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시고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몸도 더욱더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전도사님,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그 영혼과 육체 가운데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유치부 모든 어린이들이 주님 안에서 더욱더 지혜롭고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오늘 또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 그 입술을 아름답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5장 9절. 아멘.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5장 9절. 아멘.
안녕, 예꼬클럽 친구들. 오늘은 폴랄라 칭찬을 해야겠어. 들어봐봐. 내가 짜로에게 화를 낼 뻔했는데 폴랄라가 지혜롭게 이야기해줘서 잘 풀렸지 뭐야. 폴랄라는 정말 지혜로워. 근데 얘들아, 오늘 이야기에도 폴랄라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나온대. 궁금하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서 확인해보자.
우와, 진짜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정말 우리 다 큰일 날 뻔했잖아. 왜? 무슨 일이 있었는데? 아니, 글쎄, 나발 주인님이 다윗에게 큰 실수를 한 거야. 그래서 다윗이 화가 나서 우리를 다 죽이려고 했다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그때 지혜로운 아비가일 마님께서 다 해결하셨다 이거야. 아비가일 마님이 안 계셨으면 정말 큰일 났을 거야. 우와, 역시 소문대로 진짜 지혜로우시구나.
오, 아비가일이라는 사람은 정말 지혜로운가 봐. 마치 우리 폴랄라처럼 말이야. 근데 아비가일이 어떻게 해결했는지 정말 궁금하지 않니? 말씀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자. 준비됐지? 빛나라 만나라 말씀 속으로!
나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나발에게는 아름다운 부인 아비가일이 있었어요. 또한 나발은 아주 부자였어요. 어느 날 나발에게 다윗이 보낸 소년들이 찾아왔어요. 예전에 다윗이 나발의 양치기들을 보호하고 지켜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나발에게 도움을 받기 위해 다윗이 사람을 보낸 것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다윗이 보낸 사람입니다. 이전에 다윗이 당신의 양치기들을 지켜준 것을 기억하시죠? 이제는 당신이 저희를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먹을 식량이 있으면 좀 나누어 주시겠습니까? 하지만 나발은 다윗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화를 내며 말했어요. 누구? 다윗, 그게 누군데? 내가 왜 내 떡과 물과 고기를 알지도 못하는 너희들에게 주어야 하느냐? 그럴 수 없다! 소년들이 돌아와 나발의 이야기를 다윗에게 전했어요. 다윗은 고마움을 모르는 나발에게 화가 났어요. 뭐? 예전에 내가 도와준 건 싹 다 잊고 나의 부탁을 거절했단 말이냐? 당장 몸에 칼을 차라! 나발에게 복수하러 갈 것이다. 나발은 물론 나발의 곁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다 죽일 것이다. 다윗이 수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나발을 공격하러 갔어요. 다윗이 싸우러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나발의 하인이 아비가일에게 달려가 말했어요. 마님, 큰일 났습니다요. 지금 다윗이 싸우러 오고 있습니다. 주인님께서 다윗의 부탁을 거절해서 지금 다윗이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싸우러 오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우리 다 죽게 생겼습니다. 어떡하면 좋겠습니까? 뭐라고? 아비가일은 많은 식량을 급하게 챙겼어요. 그리고 나발을 공격하러 온 다윗 앞에 무릎 꿇고 이야기했어요. 다윗이여, 잠깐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나발은 미련한 사람입니다. 제가 가져온 식량들을 받으시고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다윗께서 오늘 사람을 죽이면 나중에 왕이 되실 때 오늘 일을 후회하실까 걱정됩니다. 지혜로운 아비가일의 말을 들은 다윗이 마음을 바꾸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을 만나게 해주신 것 같소. 만약 당신이 나타나지 않았으면 나는 오늘 정말 많은 사람들을 죽였을 거요. 내가 살인하지 않도록 나를 설득해 주어서 고맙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도 복을 주시기를 원하오. 나발을 죽이지 않을 테니 걱정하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시오. 아비가일의 말을 들은 다윗은 나발을 용서하고 돌아갔어요. 지혜로운 아비가일 덕분에 다윗은 죄를 짓지 않고 평화를 지킬 수 있었어요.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반짝 스토리는 잘 보았나요? 오늘은 지혜로운 행동을 하고 지혜로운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평화를 실천한 성경의 인물을 만날 거예요. 우리 말씀 속으로 고고고! 누가 등장하지요? 맞아요. 아비가일이에요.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였어요. 그런데 오늘 무서운 일이 일어났어요. 나발이 다윗의 도움을 들어주지 않게 되고 다윗이 화가 났어요. 화가 난 다윗은 나발을 죽이려고 공격하려고 군대들을 데리고 오는 중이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아비가일이 어떻게 해요? 지혜로운 행동, 지혜로운 말을 통하여서 이 위기를 모면하게 돼요. 어떻게 하지요? 맞아요. 다윗에게 달려가서 어떻게 해요? 무릎을 꿇고 자기의 남편인 나발의 죄를 용서를 구하고 또 많은 물건들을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화를 또 누그러뜨리게 하고 또 나발과 부딪히지 않고 다시 다윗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사랑하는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이 아비가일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무엇이죠? 맞아요. 지혜로운 말, 지혜로운 행동, 또 용기였어요. 아비가일이 보여준 지혜로운 말과 행동과 그 용기가 어떻게 됐어요? 다윗을 죄짓지 않게 하고 남편인 나발을 구할 수 있게 하고 또 많은 것들을 남아낼 수 있도록 도와준 거예요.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이제 아비가일처럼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기를 좀 소망했으면 좋겠어요. 지혜로운 어린이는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평화를 전할 수 있는 입술이어야 돼요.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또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말, 또 했을 때의 기분 좋은 말, 평화로운 말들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사랑하는 친구들아, 가정 안에서도 부모님께 순종하는 말, 또 동생들에게 사랑하고 또 화해하는 말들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해요. 또 우리 친구들이 다니고 있는 유치원에서 친구와 친구 사이에 어려운 일이 있거나 싸우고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이 가운데에서 평화의 말을, 화해의 말을 한다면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아비가일처럼 우리 친구들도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평화를 전할 수 있는 멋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해줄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짠짠 미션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지혜로운 말, 지혜로운 언어, 용기 있는 행동을 한 가지씩 이상 하는 거예요. 상황이 펼쳐질 때에 우리 친구들이 평화를 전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전도사님하고 약속해 주세요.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비가일처럼 저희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지혜로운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용기 있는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예꽃클럽 워크북 활동입니다. 오늘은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을 따라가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예꽃클럽 활동하러 가겠습니다. 첫 번째 장은 어떻게 되죠? 맞아요. 스토리텔링 시간입니다. 아비가일과 다윗의 만남, 이로 인하여서 아비가일이 지혜로운 행동, 평화로운 행동을 하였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어요. 지혜로운 여인이 누구였지? 맞아요. 아비가일이에요. 아비가일이라고 한번 적어보고 아비가일이 했던 행동이 무엇인지를 좀 상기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저도 아비가일처럼 평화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혜로운 말과 행동하고 또 용기 있는 제가 될게요 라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워크북 활동하러 출발! 자, 다음 장은 어떤 내용이지요? 맞아요. 아비가일이 다윗을 찾아가는 용기 있는 모습이에요. 미로 찾기처럼 다윗을 향해서 한번 달려가 보세요. 다윗이 있는 곳을 찾아서 우리 친구들이 선을 그어서 그 자리에 가서 용기 있는 아비가일의 모습을 한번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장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의 예쁜 얼굴이 있고요. 입술에 무엇이라고 적혀 있어요? 맞아요. 평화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 평화라는 단어를 밑에 있는 자음과 모음들의 모음들을 찾아서 동그라미를 쳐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잘 찾아줄 거예요. 그래서 평화의 말, 평화를 사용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글씨 찾아가면서 워크북 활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활동하러 출발!
자, 이렇게 준비하고 나면 우리 친구들 만들기 작업하는 거예요. 오늘은요, 아비가일 이야기 우리 핸드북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아, 이야기들을 모아서 한번 만들어 보면 재미있는 아코디언처럼 우리 친구들 재미있는 책북이 만들어질 거예요. 아비가일 이야기 만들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아비가일을 따라가요 라는 말씀을 따라 활동북 하러 출발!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아비가일을 따라가요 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드렸던 시간들 친구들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영광의 박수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온라인으로 드려지고 있는 예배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마음 다해 뜻 다해 정성 다해 예배 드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인증샷 찍어서 전사님한테 보내주세요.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23일 주일까지 또 사회적 거리두기가 연기가 되어져서 연장이 되어져서 우리 친구들을 그때까지 또 못 보게 되었지만 우리 더 그 아쉬움 그리움 마음에 묻어서 다음에 만날 때 더 환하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디에 있든지 우리 예배드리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그러니까 더욱더 우리 친구들 가정 안에서 가정예배 큐티 잘 드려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엄마, 엄마, 우리 가정 안에서 예배 드려요. 우리 또 하나님의 말씀 꼭꼭 씹어 먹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누리소망교회 유치부 친구들, 아직도 좀 더워요. 더우니까 건강 조심하고 안전하게 또 휴가 갔다 오시는 친구들은 잘 다녀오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 때까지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